빙고 게임을 할 예정인데요. 앞에 놓여진 종이를 보시고 카테고리 적혀진 거에 맞춰서 총 9개 적어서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서로 이제 가위바위보 해주시겠어요?
가요.
가위바위보!
네, 서로 비공개로 이렇게. 네, 그러면 훈기님부터 먼저 선빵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전문기술교육 할게요. 전문기술교육은 현대 NGV에서 주관하는 이제 현업 유관 교육으로 관련 직무와 이제 현장에서의 배치될 어떤 직무를 고려해서 관심사를 가지는 분야에 대해 한 가지를 선택해서 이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교육은 이제 오프라인을 기본으로 하는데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온라인도 병행을 하고 있고요. 꼭 자신이 전공이나 아니면 현업에서 배치받을 직무와 꼭 유관하지 않더라도 소프트웨어나 그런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다면 수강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최신 기술 세미나 하겠습니다. 최신 기술 세미나는 그 이름 자체에서 알 수 있듯이 현재 현업에서 일하고 계신 실무자 분들께서 실제로 이제 현재 트렌드를 이루고 있는 기술들에 대해서 이제 학생들 앞에서 강의를 해주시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방학 때 이루어지고 이제 평소에 좀 아쉬웠던 부분 중 하나가 이제 각 학교의 학생들이 전부 다 교류를 하기 좀 힘든다는 점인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각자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교류를 할 수도 있고 실제 실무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이해가 부족할 때 질문을 통해서 이제 Q&A 세션을 가져서 교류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현장 실무 연수 할게요. 현장 실무 연수는 일종의 일주일간 진행되는 짧은 인턴인데요. 현장 이제 배치받은 직무의 팀에 직접 가서 팀에서 어떻게 일하는지 내가 어떤 업무를 하게 될지에 좀 배우고 현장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같이 밥도 먹을 수 있고 회사 사옥도 구경하고 그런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산학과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학과제는 이제 계약학과에서 육성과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육성과제는 실제로 그 계약학과 학생이 석사에 진학을 해서 한 10개월 정도 동안 그 진행을 하는 과제로 저희 그 계약학과에서 느낄 수 있었던 가장 큰 장점 중인 하나인 그 멘토링 세션이 있는데요. 그게 총 8회 정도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멘토님과 어떤 연구 분야에 대해서 어떻게 과제를 진행을 할지, 그리고 이게 실무에 어떻게 연계가 될지에 대해서 그 연구를 하면서 과제를 진행을 하는데요. 계약학과의 경우에는 이제 연구지원금으로 2천만 원도 제공받아서 조금 더 좋은 석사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전 다음으로 자율주행 할게요.
자율주행은 이제 저희가 제도는 달라도 사실 같은 팀에 이제 배치가 돼서 같은 멘토님 아래에서 또 멘토링을 받고 있는데요. 저희 둘 다 현대자동차 이제 자율주행 플랫폼 개발팀에서 배치를 받습니다. 저희는 그 자율주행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자율주행의 어떤 성능을 평가하거나 검증하는 그런 플랫폼을 만드는 업무를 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현업 멘토링 하겠습니다. 현업 멘토링은 사실 아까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멘토님과 1대1로 연결이 되어서 멘토링 세션을 가지게 됩니다. 총 8회간 멘토링 세션을 통해서 예를 들면 연구를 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다거나 아니면 이게 실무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문을 구하고 싶다거나 할 때 이제 멘토님께 여쭤보고 이에 대한 연구나 이제 과제를 좀 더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교류를 할 수 있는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연구장학생 키워드 할게요. 연구장학생은 앞에서도 계속 설명드렸지만 연구직을 위한 어떤 장학생을 선발하는 제도고 석사과정, 박사과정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선발하면서 장학금을 지급하고 또 채용 연계, 그리고 멘토링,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다양한 육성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는 제도입니다. 저 빙고 됐어요.
제가 연구장학생을 썼어야 했는데. <laughs> 혹시 상품이 있나요?
상품은
기프티콘 드립니다.
이 외에도 스마트 기기, 아이패드를 지급받을 수 있는 점도 있고 한번 끊어도 될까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느낌 아니에요?
아니, 근데 여기서 봤을 때는 약간 좀 인상을 찌푸리긴 했는데 이게.